안녕하세요, 로미쌤이에요. 여러분들 시집 가시잖아요. 셀프 웨딩 촬영이나 커플 스냅으로 해서 추천해볼 만한 헤어스타일을 한번 준비해보았어요. 단발머리에서 이제 제가 긴 머리로 변신해서 셀프 웨딩 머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비싸게 준비한 인모 피스예요. 제가 앞머리 부분부터 보여드릴게요. 물을 좀 뿌려서 앞머리부터 잡을게요. 말랑말랑한 고무 재질이거든요. 일단 매직기로 뒷 nape 단이 아무래도 자연스러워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일단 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앞에 쪽 같은 경우에는 살짝 흐름을 주시는 건 좋아요. 이렇게 해서 흐름을 넣을게요. 그리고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좀 자연스럽게 다 펴주십니다. 쫙 펴주세요. 온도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는 한 백팔십 도 정도가 제일 좋고요. 컬을 세게 넣을 때에는 좀 이백 도, 그냥 제일 센 온도에서 살려주시는 게 좋아요. 뒤에 nape 단은 좀 많이 이렇게 깔끔하게 올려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줄게요. 제일 넓은 단이 하나 있고요. 세 단짜리가 지금 세 가지 정도. 첫 번째로 nape 여기 밑에 부분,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피스를 붙일 거예요. 제일 맨 아랫단은 제일 짧은 단으로 해서 폭을 좀 좁은 걸로 해서 붙여주시는 게 좋고요. 다음 단은 좀 넓은 단으로 해서 세 등분으로 나눌 거예요. 머리를 제일 긴 거 있죠? 시작점부터, 여기 앞에서부터. 왜냐면은 옆 사이드 부분이 좀 티가 안 나야 돼요. 여러분 꼭 똑 소리가 잘 나야 돼요. 사이드 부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단에다가 짧은 머리니까 긴 머리로 이렇게 꼭 하실 때는 꼭 붙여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그죠? 빗질을 꼭 해주시고요. 머리를 이제 웨이브를 넣을 거예요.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마름이 있어요. 면마름과 트위스트 마름인데요. 두 가지 타입을 제가 같이 오늘 섞어서 표현해 볼게요. 단정한 느낌이 좋으시면 면마름으로 하-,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안으로 사선으로 넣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컬이 누워서 하면은 탱글한 느낌이 되게 강하고 세워서 하시면은 부드러운 컬들이 나거든요. 그래서 한번 찝어주신 다음에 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돌려주시면 이렇게 면이 닿고 있잖아요, 판넬에. 요거를 면마름이라고 해요. 이렇게 해서 이게 면마름. 그리고 트위스트 마름은 어떤 거냐면요, 세워주세요. 세워주신 다음에 돌돌돌돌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숑 이렇게 해서 딱 늘어뜨리는 거죠. 면마름은 이렇게 안으로 싹 들어간 이런 느낌이고, 트위스트 느낌은 더 우아하게 약간 물결 느낌 나죠? 여기서는 넘어가는 머리이기 때문에 C컬로 넣어주시면 좋아요. 딱딱딱.
여기도 마찬가지로 트위스트로 섞어서 이렇게 똘똘똘똘똘 세워가지고 반대로 말아주시면 되는데 시간을 잘 주셔야 돼요. 끝처리가 제일 중요하니까 여기 끝에를 잘 봐주세요. 그래서 부드럽게 빼는 거예요. 부드럽게 표현하기 위해서 빗질을 할게요. 이 머리 위에 뽕을 살려줘야 돼요. 백콤을 넣어줄 거예요. 머리를 쫙 핀 다음에 위에서부터 싹싹 넣, 내려주세요. 내려주고 한번 빗질해주고 이러면은 뽕이 엄청 살아요. 앞머리 라인을 오 대 오로 해서 여성스러운 느낌을 표현할 거예요. 제가 준비한 하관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포인트로 올려줄 거예요. 손바닥으로 이렇게 뿌려주세요. 뿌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끝부분만 잡아주시면 좋아요. 끝부분. 손바닥에 묻혀서 유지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한 번씩 잡아주세요. 집에서도 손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어서 제가 쉽게 표현해봤거든요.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러블리한 웨딩 컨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